2019 던베리 크릭 LPGA 클래식 코스 공략 첫 번째 시간 1번 홀부터 출발합니다. 1번 홀은 410야드입니다. 하지만 굉장히 까다로울 수가 있는 게요. 볼이 떨어지는 230야드 지점부터는 오른쪽으로 휘어지게 됩니다. 230야드보다 조금 더 길게 치게 되면 볼은 숲속으로 직접 빠질 수가 있고요. 실제로 떨어지는 공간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선수들이 3우드로 공략하게 되는데 이 1번 홀은 남게 되는 거리가 170야드 이상입니다. 그리고 그린은 앞에서 29야드 전장, 좌우폭은 25야드입니다. 그린 앞은 좁고 뒤도 좁게 되고요. 17야드까지는 오르막이 있습니다. 선택되어지는 클럽은 대체로 5번 아이언, 4번 아이언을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그린 왼쪽에 그린 주변에 벙커가 있고요. 그린 앞이 좁기 때문에 실제로 공략하기에 부담을 조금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이게 샤프트
살짝 밀리게 되면 볼은 오른쪽에 러프가 굉장히 좀 긴 편이죠. 그리고 왼쪽도 역시 러프가 있습니다. 그린 앞에서는 17야드까지 오르막이 있고요. 오른쪽은 12야드까지만 있습니다. 그리고 그린 뒤쪽에서 페어웨이 쪽을 바라보았는데요. 이 10번 홀은 티샷의 방향과 클럽 선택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롱아이언을 이용해서 그린 공략을 하기 때문에 처음 출발 홀 치고는 쉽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린의 경사도도 오르막이 많이 존재하기 때문에 다양한 곳에서 퍼팅 연습을 해보는 것이 중요한 홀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네요. 다양한 방향에서 홀 쪽을 향해서 퍼팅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네, 현재 시합이 열리는 곳의 날씨는 섭씨 20도 전후입니다. 대회 기간 중에는 간혹 소나기가 온다는 예보가 있습니다. 최근에 비가 많이 내려서 그린은 매우 부드럽습니다. 튕겨나가지 않고 롱아이언도 잡아주는 그러한 그린이기 때문에 점수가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2번 홀이죠. 156야드 파3 홀. 무난합니다. 그린 앞이 넓고 그린 뒤쪽으로 좁아지는데 전장은 31야드, 그린 앞은 25야드, 20야드 지점부터는 15야드로 줄어들고 마지막은 10야드로 더 좁혀집니다. 그리고 그린 앞에서 오른쪽에서는 뒤쪽으로 내리막이 형성되어 있고 왼쪽은 다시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그러니까 오르막이 형성되어 있죠. 그리고 20야드 지점부터는 다시 그린 뒤쪽으로 내리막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홀들과 그린의 경사도가 좀 다르다라고 느낄 수가 있는 그런 구조죠. 오른쪽에 페어웨이 벙커가 페어웨이부터 그린 앞 5야드까지, 그리고 9야드 지점에서 23야드까지 그린 주변 벙커가 있습니다. 벙커에 빠지면 내리막의 벙커를 처리해야 되는 그런 홀이죠. 대체로 선택되어지는 클럽은 130야드 전후 140야드이기 때문에 숏아이언이 많이 잡히게 되는 홀입니다. 네, 다행으로서 퍼팅 연습을 하게 되는데 31야드 전장이기 때문에 긴 거리 퍼팅도 사전에 충분히 연습해 보시는 것이 좋을 수가 있습니다. 자, 3번 홀이죠. 왔죠? 502야드 파5 홀. 충분히 two on을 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지난해 같은 경우는 페어웨이가 좀 단단해서 가능했답니다. 하지만 지금은 페어웨이의 볼이 박힐 정도는 아니지만 굴러가는 것이 많이 없기 때문에 실제로 그린에 남는 거리가 240야드 이상입니다. 그린 주변이 조금 더 굴러간다면 쉬울 수가 있는데 떨어진 볼이 3우드를 하더라도 많이 구르지가 않기 때문에 그린 앞까지는 보내는 거는 가능할 수 있습니다만 그린에 직접 올린다라는 것은 웬만한 장타자가 아니면 쉽지가 않은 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린 앞은 그린사이드 벙커가 있고요. 오른쪽에서 살짝 왼쪽으로 휘어 들어가는 그린의 구조입니다. 36야드 그린의 전장에 좌우폭은 25야드가 가장 넓은 쪽이고요. 25야드 되는 지점에서는 20야드로 좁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린은 오른쪽 10야드까지는 오르막이 있고, 그리고 왼쪽 전반적으로 측면에서는 다시 왼쪽으로 흘러내리기 때문에 핀의 위치에 따라서 실수했을 때 볼이 그린을 벗어나게 되는 원인을 사전에 알고 공략하는 것이 좋을 수가 있습니다. 1번, 2번, 3번 홀은 티샷의 중요성도 강조가 됐고요. 롱아이언도 사용됐고, 그리고 파5에서는 3우드로 과감하게 공략을 하면 점수를 줄일 수 있는 홀입니다. 2번 홀, 3번 홀이 버디를 잡기에 가능하지 않나, 그렇게 짐작을 해봅니다. 2019년 던베리 크릭 LPGA 클래식 코스 공략 첫 번째 시간은 1번, 2번, 3번 홀 전영인 프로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